Shockingly good.
모렐리아 삼인방 대 저 혼자 궁수죠. 우리 편이 팔 Future Present 먼저 쓰겠네요. 팔 되면 이게 나중에 쓸 수가 없으니까 오, 삼짜리로 서큐버스를 삼으로 쓸 수 있습니다. 충분히 끌어들여서 저는 여기서 그냥 같이 네, 방어막도 걸리고 우리 편도 괜찮게 해요 지금. 마스터를 이용해서 방패를 이용해서 뒤쪽에다가 만들어주고 저격수. 아, 얘 진짜지. 야, 네가 방패막 한번 하고 너무 막아줄 게 없다. 야, 이러면 얘한테 얘를 먼저 브레스맨서로 꽝, 스턴랜서 앞쪽으로. 모렐리아 되게 충실하네요. 계속 이 해골들을 소환하면서 빨리 드래곤을 만들 수 있게끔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우리 편 해골에 힐이 많이 되기를. 공중에서 어, 딱 맞네요. 어, 콜로서스 왔을 때 공중에서 위에, 아, 뒤에 스피릿맨, 아, 브레, 스피릿맨서죠. 자, 얘를 아, 여기에 닿으면 좋았을 텐데 안 닿았어요. 빨리 가서 스틱시를 잡아줘야 돼요. 아, 놓쳤어. 저 스틱시가 큰 문제로 다가오겠습니다. 일단, 아, 이거 잘못 만, 어, 이렇게 해서 잘못 눌렀지? 자, crossbow guild 누르려고 했는데 잘못 눌렀어요. 그럼 이쪽 앞에다가 브레스맨서로 잡아야겠습니다. 얘를. 자, 잡았고 분버기한테 다 당황했는데 먼저 찌르는 건 성공했지만 분버기가 저격수, 아, 뭉쳐 있어가지고 저 죽음의 바퀴에 걸렸어요.
아직 큰 피해는 입지 않았죠. 되게 많이 피해 당한 것처럼 갑자기 이렇게 느껴졌지? 서로 비등합니다. 아직은. Spiritmancer로 계속 이 다수의 미니 유닛에 heal이 조금이라도 더 가게끔 만들어주는. 근데 우리가 전력이 더 많아서 얘는 밀어낼 수 있을 것 같고, 이쪽에 방패를 계속 잘 세워주네 우리 편이. 음. 자, 뒤에 스틱시는 먼저 잡아줘야죠. 어쩔 수... 제일 우선순위입니다, 스틱시가. 근데 피가 heal이 돼가지고 체력이 늘어났어요. 콜로서스 찔러주고, 저격수 다시. 분버기가 샌드워즈에선 제일 좋은 카드 같아요. 지금 새로 난 카드 중에서는. 자, 꽝꽝꽝 나옵니다. 저쪽 앞에 배치해주고 저쪽 드래곤 나왔어요. 대각선에서 샤오룽 이쪽으로 마법 때문에 한번 방어막 생겼고, 방어막 방패 생겼고, 블래스맨서로 꽝꽝꽝. 일단 드래곤 먼저 잡겠습니다. 위에 방패막. 드래곤 일단 잡아, 잡았죠? 저격수,
I'm mighty.
소울스틸러. 우리 드래곤 나왔고, 샤오룽. 드래곤 뒤쪽으로 crossbow guild를 해가지고 계속 지원군이 뒤에 도와줄 수 있게끔. 그리고 Blastmancer까지 해주면, 아이코 독. 저쪽 드래곤 또 나왔습니다. 드래곤 대 드래곤. 근데 우리 지원군도 계속 각이 있기 때문에 연쇄 번개. 아, 우리 stun 걸렸구나, 우리 드래곤이. 요게 조금 뒤에 저격수로 요게 애매하다. 저쪽에 얘, 얘 드래곤 나오고 소울스틸러, 대각선의 샤오룽. 바로 앞에 찔러주고 싶은데 독 때문에. 자, 스턴 랜서 찔렀죠 일단. 그러면 같이 사망. 오, 엘프 서로 비등비등하게. 자, 자, 연쇄 번개. 아, 저 뒤쪽에. 아, 다행이다. 연쇄 타고 스틱시까지 갔어요. 저격수로 이 드래곤 또 나왔구나, 쟤네. 이 뒤에 블래스트맨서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살짝 우리가 데미지를 좀 많이 입었어요. 여기서 블래스트맨서로 꽝을 만들어야 됩니다. 아, 근데 자, 꽝! 여기서 한 방이 너무 크다. 스턴랜서가 지금, 아, <laughs> 아, 이거 <laughs> 잘 버, 잘 버티다기보다는 덜 대등했는데 양쪽 다 드래곤 다 죽고 저쪽에 하나가 더 나왔죠. 음.